뭐냐?
아, 아.
어.
갑자기.
아야, 아야, 아야.
아.
응.
아따, 엄마.
아빠 손 안 씻었는데, 아직?
어?
아빠 손 안 씻었는데, 준우야? 손 씻고 올게.
아니요?
준우야, 할머니가 피자 만들어 달라 하던데.
뭐?
만들어 줄 수 있겠어?
언니도 피자는 좋지.
아니, 할머니가 피자를 만들어 달라고 하더라고.
어떤 거?
엄마 할머니가 준우 보고 피자 만들어 달라 하던데.
어디에?
전화로.
할머니, 할머니 각자요?
전화해볼까?
진짜요?
어.
와, 그럼 우리가 가야 되는데? 그리고 힘들고 와야 되는데.
어. 그러게. 만들어 줄 수 있어? 할머니한테?
진짜로?
그래.
아, 근데 그거 너무 오래 걸리는데.
<laughs>